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의 빅버드 팀이랑 비행을 같이 하려고 합천으로 이동 중입니다. 빅버드 팀은 비행을 굳이 대림산에서 많이 하는데 바람 방향이나 이런 게 오늘 맞지 않아 다 합천 대암산으로 이동하여 비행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양평에서 합천으로 이동 중입니다. 지금 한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서 합천 착륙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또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 뭐 차는 하나도 안 막히고 어, 여유있게 온 것 같네요 지금.
안녕하십니까.
홍수버
예, 안녕하십니까.
다 비치나?
예?
네 배가 비치는데.
안녕하십니까.
어, 배가 들어갔네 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빅버드 스쿨장 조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빅버드 스쿨은 어, 천구백구십 년도에 창설이 돼서 지금까지 한 삼십 년, 올해가 삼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원래 그 지금까지 한 오십여 명의 회원하고 회원과 이제 교육생 한 십여 명 해서 지금 한 육십여 명이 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뭐 분위기를 좋고 여기는 뭐 어, 비행을 잘 하는 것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 즐거운 비행, 하루 나와서 즐겁게 비행하고 주말에 스트레스 풀고 즐겁게 비행하는 걸로 목표로 해서 그 삶의 활력소를 주기 위해서 이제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벨 잡으세요.
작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또 이륙이 또 잘 안 될 거라 생각하는데 오히려 벤추리 효과 때문에 확 들어가. 그냥 벤추리 여기가 이제 이 각도를 계산을 해놨거든 지금 이게. 예. 그것 때문에 뭐 이륙
이불이 먼저까지
그러면 다른 기체에도 모두 적용하면?
우리 장비들 신, 신제품에 다 지금 적용돼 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신제품에 대해서. 예. 특허도 지금 나와 있고 따로.
오해 승호는 오해 네가 해봐. 미등도 낫네.
요거는 이제 바닥은 이제 뭐, 뭐,
나 오 킬로그램 오반데 지금. 이거 백오 킬로그램죠?
예, 예.
나 백십.
상관, 상관없어 뭐.
어쩐지 빨.
예.
그래 잘 올라가더라.
때문에 그렇게 했다는 거지.
좀 이따가 와이츠도 나올 거야. 와이츠.
이게
패러글라이딩 대구 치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학원이 저희 스쿨이고요. 그리고 스쿨장님 너무 친절하시고요. 다른 분들도 저 지상훈련할 때도 더운데 땡볕에서 나와서 낙하산 다 잡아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첫 비행이지만 이렇게 하게 돼서 다들 도와주셔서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었고요. 어, 다음번에는 더 이제 높이 한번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옷 사러 촌놈이 돈 이제 아빠한테 받고 이래갖고 돈 뭐 이십만 원씩 삼십만 원씩 들고 버스 타고 대구 요 동촌로 가갖고 <laughs> 옷 사고 오더래 지금. 아우, 그때 생각하면 참 촌놈들. 아.
네, 처음 사발 바닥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좋은 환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여, 여도 와야 돼, 이게야.
와. 네, <laughs> 이쪽에서 맞아요, 맞아요.
이건 적다, 그죠?
네.
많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스쿨 분들 감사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더 열심히 비행해서 선배님들처럼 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어제 그 광진 어제 한 잔 더 하러 갔던 모양이지.
네네.
자연스럽게 이렇게.
현재 타고 있는 기체는 one two high급인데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C급을 타봤습니다. 근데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고 아주 편하게 비행을 했습니다. 뭐 완전 깨끗한 날씨는 아니지만 테스트 해보기에 저희 초보자들이, 근데 견제도 잘 잡히고 견제량도 좋고 어, 타이밍을 잘 맞춰두고 비행을 해보니까 적응도 금방 되었고 어, 속도 엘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만족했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오늘은 빅리그를 하는 날인데, 빅리그를 지금 원래 오 년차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주말에 비행을 하면서 어, 그냥 비행하는 것보다가 어, 우리 회원들의 기량도 향상되고 친목도 도모하기 위해서 자체 어, 리그전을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한 십칠 명이 참석해서 한 사십여 킬로미터의 거리를 주고 오늘 리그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안전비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처음에 갖다 바람이 거칠어서 그랬는지 굉장히 좀, 좀 뭐라 그랬죠, 적응이 안 됐었는데 그래도 한 번도 갖다가 뭐, 뭐 막, 맞다거나 접치거나 그런 게 없더라고요.
네.
계속 갖다가 저기 상승할 때는 그, 계속 받아먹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좋은 비행이었습니다.
아주 재밌게 탔습니다. 일단 기체가 좀 빵빵한 것 같아요. 빵빵한 것 같고 안정감이 좀 있는 것 같네요.
귀접기 많이 하시던데.
네, 고도가 안 까져가지고 일부러 또 한번 시험해 본다고 어, 기접고 펴고 뭐 안정감도 있고 괜찮네요.
음. 음.
다음번에 기체 바꿀 때는 고려해 봐야겠습니다. 상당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야, 이십 정리, 이십 정리. 멋있다, 야.
이십만 원.
야, 이거 메인, 메인 페이지 올려야 되겠다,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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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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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삭제.
니야 뭐 막상 공부가 알끼고. 그러니까 막상 좀 있거든. 예. 아. 축구장 이거 너무 술 마시면 안 돼.
그래. 너 자지 말고. 네. 그래.
예, 들어가세요.
끊어라.
또 센 척한다 또. 그놈의 센 척.
중요한 자, 자,
아유.
끊어라.
대현아, 대현아.
끊어라.
센 척하는 거 좀, 센 척하는 거 좀 멋있어. 하지 마.
끊어. 눈 못 마주치고. 끊어라. 빨리 끊어라.
센 척하는 거 멋있는데.
그래, 나도 사랑한다. 끊어라.
달리는 게 너무 웃기다.
끊어라.
어, 대구 무섭다.
끊으셨네.
어.